정부가 세계 최초로 무인기를 활용해 인공강우 실험에 나선 결과 0.5mm의 강우량을 인위적으로 발생시킨 의미 있는 성과가 도출됐다고 밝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매년 겨울철과 봄철에 집중적으로 발생되는 미세먼지 해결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는 장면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지난 4월 25일 전남 고흥, 보성 주변에서 진행했던 인공강우 실험에 대해 기상청 국립기상과학원이 분석한 결과를 16일 발표했습니다. 과기정통부와 기상청의 다부처 협력 연구사업인 인공강우 실험은 고흥 항공센터 북동쪽 반경 12km 고도 800m 상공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항공우주연구원의 스마트 무인기가 세 차례에 걸쳐 시속 165km로 선회 비행하면서 염화칼슘으로 이뤄진 인공강우용 연소탄을 12차례 살포했습니다. 강우량을 발생시킬 확률이 높은 지점에서 연소탄을 발사했다는 설명입니다. 연소탄이 살포되자 기상과학원은 유인 항공기를 통해서 실시간 구름 물리 등 기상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지상에서도 보성 기상관측소가 레이더 관측에 나서며 양방향 정밀 탐지가 이루어졌습니다. 과기정통부는 실험 탐지 결과 구름씨 살포 이후 큰 구름 입자 순응도가 3.8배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평균 입자 크기는 25마이크로미터 증가했습니다. 실험 지역에서는 구름 반경이 넓어지고 강수 발달 요인까지 관찰되는 등 약 10dBz 정도의 레이더 반사도 증가가 확인됐습니다. 특히 보성 지역에서 6차례나 강우가 감지됐고 인근인 광양 지역에서는 0.5mm의 강우량을 확인했습니다. 차주환 국립기상과학연구원 연구관은 이번에는 무인기 한 대를 이용했지만 여러 대를 이용해 지속적으로 구름씨를 뿌린다면 강수의 양이 더 늘어날 수 있다며 경제성이 있는 무인기를 이용해 인공강우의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성공적인 실험이라 평가했습니다. 정부 당국은 지난 1월에도 서해상에서 인공강우 실험에 나선 바 있습니다. 당시 24발의 연소탄을 쏘며 성과 도출에 심혈을 기울였지만 유의미한 강수 관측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올해 10차례 이상의 실험을 연이어 실시하면서 인공강우 기술의 고도화에 나설 방침입니다.